안녕하세요. 내일이면 이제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 선물하기 좋은 제품을 10,000원에서 50,000원대 사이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제품은 기초 아이템인데 바로 토리든 다이브인 세럼이에요. 일단 이 세럼이 대용량이거든요. 70ml 대용량인데 본품 크림을 드려요. 근데 가격대가 10,000원대예요. 이거는 크리스마스 선물로도 너무 좋지만 내가 써도 너무 좋을 제품이어서 제가 보여드리는 건데, 일단 지금 같은 계절에는 수분하고 진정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수분이랑 진정을 다 잡아주고요. 텍스처가 너무너무 가벼워요. 아침 저녁으로 시간 없을 때 바르실 때 너무 빨리 흡수가 되니까 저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 번 레이어드 해도 겉도는 느낌 없이 흡수가 산뜻하게 잘 돼요. 보습력도 너무 좋고 속건조도 잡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날씨에 기초 제품 선물해주고 싶은데 뭘 선물해줘야 될지 모르겠다 하셨던 분들은 이 제품 추천해드립니다. 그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로마티카 바디 오일인데, 지금 바디 오일이나 바디 로션을 사시면 이렇게 나무 괄사가 같이 들어있거든요. 두세 번만 조금 롤링을 하면 온열감이 느껴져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100% 식물유래 포뮬러여서 묵직하거나 끈적임 없이 흡수가 산뜻하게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샤워하고 나서 이 나무 괄사로 어깨나 다리 이렇게 풀어주시면 다음날 덜 피곤하더라고요. 저처럼 장시간 근무를 하시는 분들이나 부모님께 선물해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전 이 아로마티카 바디 오일 추천해드릴게요. 제가 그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저희 매장에서 정말 잘 나가는 제품인데 바로 포맨트 코튼허그 제품인데 지금 겨울에 쓰기 너무 좋은 제품이고요. 20대에서 30대 분들이 쓰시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향이고, 향을 딱 처음 맡으면 포근한 비누향이 느껴지는데 전 그 안에 뭔가 섹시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인위적인 향수 느낌이 아니라 내 살냄새 같은 느낌이 있어서 계속 맡고 싶은 향? 이 향수를 남자만 뿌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성분들도 쓰셔도 돼요. 저도 뿌리고 있는데 딱히 남자 향수 뿌렸다라는 느낌도 안 들고 그냥 남녀 공용이 쓰시기에도 딱 좋은 제품인 것 같고요. 아마 선물해주시는 분들이나 선물 받으시는 분들이나 모두 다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향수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 향수를 선물해주고 싶은데 어떤 향수를 선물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전 이 포맨트 코튼허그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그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건강식품인데 이 제품도 올리브영에 들어오기 전부터 먹고 있었던 제품인데 바로 오쏘몰 이뮨 제품이에요. 저는 비타민계의 에르메스다 이 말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 도대체 얼마나 좋길래 그런 말이 붙었을까? 근데 먹었을 때 처음에는 솔직히 뭐가 좋은지 모르겠는데 싶었어요. 근데 먹고 제가 한 며칠을 못 먹었는데 확실히 안 먹고 먹고 이게 틀리더라고요. 피로도도 틀리고 제가 그때 아, 되게 좋은 제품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잘 챙겨 먹고 있는 제품인데 그냥 갖고 다니면서 파우치에 넣고 다니다 까먹었을 때 먹기 좋고 위에 보시면 알약이 두 알이 들어있어요. 밑에는 원액이 들어있는데 전 알약이 너무 크면 가끔 목에 걸릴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알약이 작아서 목 넘김이 쉽고 먹고 나면 저는 막 이만큼 남을 때 있거든요. 그럼 전 물에 희석해가지고 먹을 정도로 되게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가격대가 이렇게 싸진 않아요. 그래서 내가 사기엔 조금 부담스러운데 남이 사주면 되게 기분 좋은 제품 있잖아요. 전 그 제품이 이 제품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건강식품 선물해주고 싶은데 뭘 선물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셨던 분들은 전 이 오쏘몰 이뮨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제품은 저희 매장에 들어왔을 때 저는 신제품 향수인 줄 알았어요. 향이 너무 좋아서 어디서 좋은 향이 나는데 도대체 뭐지 했는데 알고 보니 캔들이더라고요. 바로 로이비 캔들이에요. 선물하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 제품이 홀리데이 시즌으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로이비가 향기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핸드크림도 향이 너무 좋아서 인기가 많은데 캔들도 진짜 잘 나가요. 박스 안에 이렇게 세 가지 향이 들어있는데 패키지가 너무 이쁘지 않나요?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인테리어 하기도 너무 좋고 향이 진짜 은은하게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초를 켜지 않아도 은은하게 퍼지는 이 향이 사람을 되게 기분 좋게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세 가지 모두 다 시그니처 다 잘 나가고 유명한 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호불호 없이 다 잘 쓸 수 있는 향이 들어가 있어서 크리스마스 시즌에 캔들이 정말 잘 나가거든요. 전 이 로이비 캔들 진짜 강력 추천해드리니까 한번 꼭 선물해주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크리스마스 선물 추천은 여기까지고요. 10,000원에서 50,000원대 사이로 다양한 제품 보여드렸는데 좋은 선물이 꼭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